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동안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 저는 일을 쉰 적이 없어요. 어쨌든 계속해서 사회 커뮤니티에 들어가 있는 사람으로서 오랜 기간 동안 살았기 때문에, 왜 저는 결혼도 안 했고 육아도 하지 않기 때문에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수행하고 있는 사람이고, 나이도 이제 꽤 어, 밖에 나가서도 무슨 단체에 가면은 좀 고령자더라고요. 제가 벌써 좀, 좀 낯설긴 하지만 어딜 가도 요즘은 여자 중에서도 제가 제일 나이가 많고 이래요. 왜냐면 보통 이제 제 나이 되면은 애들이 이제 <laughs> 초등학교 가고 뭐 자녀를 두 명씩 보통 가지고 있거든요. 주위에 봤을 때. 그래서 저랑은 또 너무 다른 삶을 살고 있는 분들도, 그래서 그런 분들까지도 이 영상을 보시겠지만 다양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말 큰 노하우 세 가지를 준비해 왔으니까요. 한번 잘 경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사회생활을 하면 기본적으로 방패가 있어야 돼요. 특히 상처를 좀 잘 받는 분들 있죠. 저는 뭐 무덤덤 할 때는 굉장히 무덤덤 하거든요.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크 이런 것도 크게 기분 나빠하지 않고 이제는 뭐 웃어 넘길 정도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저만의 예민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 예민 포인트가 딱 건드려졌을 때 저도 모르게 되게 많이 민감한 반응을 보일까봐 제가 스스로 좀 조심을 합니다. 왜냐면 굳이 그 분위기를 싸하게 만들고 싶지도 않고, 내가 이게 예민한 걸 스스로 또 알고 있으면 갑자기 급발진하는 사람처럼 안 보일 수 있거든요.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그거를 쉽게 이해할 수 없어요. 이게 저 사람 예민 포인트구나. 보통 사람들에게는 그게 보통의 기준의 반응이 나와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나만의 그 발작 버튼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애들이 <laughs> 발작 버튼이 눌러졌을 때 과민하게 반응한다라는 비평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예민 포인트를 먼저 일 번 알고 있어야 돼요. 내 발작 포인트가 뭔지를 먼저 알아야지 그 순간에 굉장히 기분 나빠한다든지 미친 반응을 보인다든지 그걸로 뭔가 손절을 하니 마니 뭐 이상한 반응을 보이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상대방에게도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는 거예요. 혹은 기회라는 이런 표현보다는 그냥 내가 이런 게 있으니까 조심해 줬으면 좋겠어 하면서 굉장히 젠틀한, 나한테는 이게 굉장히 굉장히 예민한 문제긴 한데 내가 이걸 너한테 설명해 주고 싶어 라는 어떠한 또 깊이 있는 그 다음 대화가 그 사람과 가능해지는 것 같아요. 그 단체와 가능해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위해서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내 발작 버튼이 무엇인지, 내 예민 포인트, 누가 톡 살짝만 건드려도 범 하고 터지는 <laughs> 이 포인트가 뭔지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과 상관없이 그냥 정말 대놓고 나를 막 무렴 주려고 깔짝깔짝 굉장히 기분 나쁘게 말을 건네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세상에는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나쁜 사람도 많이 있고 좋은 사람도 많이 있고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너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어딜 가나 좋은 사람만 있기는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런 무렴을 주는 멘트가 좀 나를 깎아내린다든지 혹은 내가 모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망함을 주죠. 보통 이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경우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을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 늘 멘트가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틀렸다, 모른다 라는 그 사실도 사실은 굉장히 스스로 쪽팔릴 수 있죠. 근데 그거를 젠틀하고 세련되게, 나 스스로도 이미 정말 그냥 이, 이 말 그대로인 것 같아요. 쪽팔린 순간인데, 나도 너무 쪽팔리는 순간인데, 근데 거기다가 세련되게 젠틀하게 반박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더 이렇게 바보같이 군다거나 좀 욱하는 반응을 보인다거나, 그렇게 되면 제가 얘기했듯이 일 번 내 발작 버튼이 눌러져서 내가 막 급발진하는 사람처럼 괜히 보여서 분위기가 싸해질 수 있다. 분명히 나를 무렴 준 사람이 잘못한 게 맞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이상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이거 원한 그림 아니잖아요. 분명히 피해를 보고 감정적인 손해를 본 건 난데 왜 내가 더 이상한 사람이 되어 있지? 이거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 경험이 얼마나 큰 트라우마인지 아실 거예요. 하지만 보통 이런 경험을 보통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그때 어떻게 대처했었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상황에서 예쁘게 대처하기가 힘들어요. 혹은 내가 굉장히 굉장히 수줍음이 많고 뭔가 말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얼굴만 시뻘개져가지고 넘어간다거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창피하고 수치스러운 기억으로 그게 남아있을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련된 방식의 반박 멘트를 미리 준비해 놓는 거예요. 그렇게 멘트를 해봤을 때도 굉장히 나한테 무례하게 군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정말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 돼요. 주위 사람들도 그렇게 그 사람을 생각을 할 거고, 왜? 내가 민망하고 기분이 나빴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젠틀한 멘트로 한번 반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나에게 막 쏘아붙인다라는 거는 이미 그 사람은 이미지가 바닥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사람 몫으로 남겨두고 내가 그 과정 가운데 할 수 있는 것은 나에게 무렴을 주려고 했을 때 내가 모르는 거에 대해서 어 그것도 몰라요? 어 이게 뭐라고 이걸 몰라요? 막 우아한 척하면서 하는 거 더 막 진짜 너무 화나는 거 아시죠, 여러분? 더 화나잖아요. 스스로 모르는 것과 뭔가를 잘못 얘기한 것, 틀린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왜? 틀렸으면 교정하면 되잖아요. 아, 정말요? 아, 제가 잘 몰랐어요. 수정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마치 내가 대단한 실수를 한 것처럼 그렇게 수치심을 느낄 필요가 전혀 없어요. 모르는 것 내가 틀린 것에 대해서 절대 부끄러워하지 말라. 이 얘기도 꼭 해드리고 싶고, 그랬을 때 나에게 무렴을 주는 상대가 나타났을 때는 그 말을, 아, 제가 이건 잘 몰라서 제가 실수를 좀 했나 봐요. 그러면 좀 정확하게 얘기해 주실래요? 이런 멘트나, 이것도 모르냐고 막 갈굼을 당할 때 제가 아는 거 그쪽에 모를 수도 있고 그쪽에 아는 거 제가 모를 수도 있고, 사람이 뭐 모든 분야를 다 잘 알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한마디 정도는 툭 던질 수 있는 거. 제가 이 모든 걸 다 알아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살짝의 상냥한 얼굴로 정곡을 찌르는 이런 말 한마디를 해주는 거. 그러니까 늘 착하게 젠틀하게 예쁘게만 말하라는 건 아니에요. 기분이 나빴던 만큼 그 수위에 따른 반응을 미리 한번 입으로 되뇌어서, 이게 입에 어느 정도 배이다 보면 현장에 나가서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시뮬레이션을 제공을 하는데 어떤 시뮬레이션을 여러분들에게 해보라고 하냐면, 무렴을 당했던 그 순간 있죠. 그 기억은 쉽게 지워지지 않아요. 머릿속에 분명 있을 거예요. 아, 내가 그때 이 사람한테 그런 취급을 당했었지. 참 내가 그때 민망하고 쪽팔린 경험이 있었지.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서는 내가 더 민망해서 얼굴이 시뻘개져서 아무 말도 못했던 그 기억이 있었지. 기억 소환을 하세요. 그래서 그 기억 속으로 가서 내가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서 그 사람을 보고서 이렇게 얘기할 거야. 생각만 하지 마시고 입 밖으로 내보세요. 아, 제가 이거에 대해서 말 실수를 한 것 같은데 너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사람을 민망하게 말씀하시는 구석이 있네요. 그렇게까지 저를 민망한 멘트로 누르고 싶으세요? 이렇게 오, 센데 하는 반응. 나 그렇게 약하지 않아. 나도 조금 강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 이걸 보여줄 수 있는 멘트라든지, 얼굴이 시뻘개져서 아무 말도 못하고 지나갔다. 그럼 다시 고개를 들어서, 아, 제가 실수했네요. 이거에 대해서 그러면 뭐 정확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분 있으세요? 제가 이거 잘 몰라서 한 번 더 수정하고 교정하려는 태도. 그러면서 인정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걸 인정하고 수정하는 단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을 정도로 성숙한 인간이에요. 라는 게 엄청나게 어필이 됐을 거예요. 이런 멘트 하나로. 왜? 사회생활에서 여러분 이거를 잘 대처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자기가 틀렸다라는 거, 이걸 모른다라는 거에 이미 스스로 민망해한다고 했잖아요. 스스로 쪽팔리고 수치심을 느꼈기 때문에 반응이 제깍제깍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계속 그 트라우마가 쌓이고 사람들이랑 말하기가 힘들어지고 내가 뭔가 잘못 말하면 어떡하지에 대한 이 발언권에 대한 자꾸 기회도 잃어가고 스스로 그 기회를 나한테 안 주는 거죠. 그러니까 말수가 점점 적어져요. 단체에서 내가 계속 아싸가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나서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고 모르면 모르는 거, 교정하려면 교정하고 수정할 거 수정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이렇게 되면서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데 겁이 나는 거예요. 어, 내가 어떻게 이 얘기를 이어서 할 자신이 없는데 어떡하지? 어, 내가 저 주제는 내가 끼어들어서 할 자신이 없는데 어떡하지? 어, 나도 얘기 좀 하고 싶은데.
듣는 게 좋으면 상관이 없는데 계속 듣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나도 모르는 얘기지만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이 부분은 내가 할 말이 있으니까 조금은 말하고 싶고 이런 게 있는 건데 계속 나는 듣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서 자꾸 눈치 봐요. 그 사람들이 모를까요? 알아요. 그러니까 대화할 때 조금 재미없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소극적인 사람이고 약간 왜 자꾸 사람들의 눈치를 이렇게 보지? 다른 사람들도 은근 불편해하고 있다니까요. 자기들끼리만 재밌어지니까 그 인싸 그룹이 형성이 되니까 나는 계속 아싸가 되는 거예요. 모르면 모르는 대로 즐겁게 대화하시고 틀리면 틀리는 대로 누군가 수정해 줄 수 있는지 그런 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내가 그거에 대해서 좀 아는데 하면서 그걸 또 즐겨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역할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틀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걸 교정하는 사람도 생기고 그걸 교정하면서 자신감이 막 뿜뿜하는 사람도 생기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대화를 잘해야 되고 무조건 내가 맞아야 되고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되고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게 인간관계와 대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성숙한 사람이라는 거는 모든 걸 다 알고 뭔가 지배적인 입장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모르는 건 모른다라고 인정할 수 있고 그걸 수정을 할 수도 있는 사람, 수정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그러면서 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려운 사람일수록 대화가 더 힘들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대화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트라우마까지도 있다면 더 대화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나 대화의 방식도 달라지면서 여러분들이 참 멋있는 사람으로 보여질 거거든요. 항상 예쁘게만 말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상대의 반응에 따라서 제가 강하게 칠 때는 강하게 치라고 했잖아요. 그런 모습이 얼마나 또 사회적으로 봤을 때 멋있어 보이는데요. 저 누나 진짜 멋있어. 이 얘기를 전 참 많이 듣거든요. <laughs> 아마 제가 좀 세게 말할 때는 굉장히 세게 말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럴 거예요. 저 밖에서 굉장히 말 세게 할 때 장난 아니게 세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건드리면 좀 그거를 받아칠 줄도 알아야 돼요, 사람이. 그래서 여러분들 어떠한 상황에서는 적당히가 좋겠지만 내가 좀 강력하게 또 기분이 나빴던 것을 조금은 순화해서 큰 힘 들이지 않고 받아치는 이런 멘트들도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제가 예시도 들어서 말을 해드렸으니까요. 그런 것들도 참고해서 여러분만의 화법으로 바꿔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얘기를 해볼게요. 다음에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컨택해 주시고요. 다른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